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기해년 칠월달 용띠 달점을 볼까 합니다. 아, 용띠들은 주로 보면은 용띠들도 고집이 세요. 좀 강한 점이 있어요. 용띠들이 좀 자기가 좀 잘난 척 하는 점이 있죠. 그렇지만은 마음씨는 약해요. 본바탕은 참 약하고 인정도 많고 그런데 어, 용띠들이 주로 보면은 의심병이 좀 있죠. 그런데 사람을 믿으면 끝까지 믿는 점이 있거든. 그 특징이 있습니다. 용띠들이 그래도 마음씨가 곱고 이뻐요. 근데 이제 스물 살 용띠죠. 용띠들은 고집도 세고 또 이 용띠들이 이 말을 좀 잘하는 편이 있어요. 그렇지만 좀 내성적도 있습니다. 용띠들이 좀 강한 점도 있고 이렇지만 스물 살 용띠들은 뭐 운이라 하는 거는 운이 뭐 운이 좋다 나쁘다 하는 것보다 이제 용띠들은 이 용띠들도 사람 관계를 조금 잘 새겨서 만나세요. 만나시고 용띠들은 칠월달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보편적으로 용띠들이 어, 좋은 일이 있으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용띠 가시신 분들 어, 스물 살 용띠들 어, 좀 소원을 이루라 이랍니다. 소원을 이루라고 사방에 기인을 만날 수가 있답니다. 소원을 이룰 수가 있고 어, 내가 동서남북에 어, 기인을 사방이라 하면 동서남북입니다. 어, 이 기인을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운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 모든 혼자서만 이렇게 또 이 혼자서만 이렇게 활동하신 분들도 좋은 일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조금 이렇게 단결심을 가져가지고 활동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럿이 멀리서 다니느라 하는 게 아니고 단결심이라는 거는 이래 몇 명 이렇게 단결심을 가져가지고 뭐를 이렇게 움직거리고 뭐를 하시면은 어 지금 혼자서 도구로 뭐든지 결정을 하지 마시고 서로가 옆에 사람이 있으면 서로가 타협해 가면서 상의해 가면서 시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용띠들은 어, 사방이 소원성취가 이루어진다 하는데 너무 좋네요. 자, 좋습니다. 서른두 살 용띠들은 이분들도 길이 보이고 있어요. 길이 보인다는 거는 좋은 일만 생긴다 이 말입니다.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는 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쁜 일 생긴다 하는 거, 좋은 일이 생긴다는 좋죠. 좋지만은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기회가 오고 있으니까 물론 칠월 달뿐 아니라 칠월 달도 기회가 오지만은 어, 시작이 비입니다. 행복한 일도 보이고 어, 재수도 운이 보입니다. 그러고 재물도 보이고, 그런데 이분들도 사방을 이분들도 사방이 이분들도 사방이 문이 열리지만은 그래도 조심할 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어, 이분들은 어, 이분들은 사람 관계를 조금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되고 믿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되고 만나서 얼마 안 된 사람을 어, 자기한테 참 친절하고 잘한다고 그 사람을 너무 믿고 가다 보면은 잘못하시면 사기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비끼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믿지 마세요. 믿지 마시고 어, 다른 거는 나쁜 점은 없습니다. 모든 게 행복하고 재수가 보인다는 게 재물이 보인다니까 어, 그렇다고 해서 다 이 통계적 제가 점을 보고 있습니다. 용띠 뭐 한 사람만 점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용띠 가지신 분들 이분들 전체를 용띠를 점을 보고 있으니까 통계적으로 점을 보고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어, 내가 만약에 이 일이 좋은 일이 온다는데 왜 이달이 돼가지고 좋은 일이 없느냐고 이렇게 또 한탄하지 마시라고 제가 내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통계적으로 점을 보니까 그렇고 자기가 궁금하고 한다면은 또 우리가 물어볼 거 있고 사람이 또 개인마다 다 틀립니다. 어, 뭐를 시작하려면 하는 분들 또 뭐 연인관계 결혼하려고 마음 분들, 이런 분들이 있으면은 저희들을 찾아와가지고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을 내리시고 하세요. 그렇지만은 칠월 달에는 좋은 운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좋, 좋습니다. 사십 너희 이분들은 가정에 조금 이래 운이 온다 볼 온다 해도 좋습니다. 운이 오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분들은 가정에 운이 오고 있지만은 내가 이렇게 사자가 좋은 분들, 칠자가 좋은 분들, 어 육자가 좋은 분들, 뭐 이런 분들을 숫자를 이야기를 했는 적이 있을 겁니다. 사십네 살 이분들 용띠 가지신 분들은 가정에 불화가 좀 올 것 같아요. 불화가 온다는 거는 그거는 신호가 온다 이 말입니다. 오면은 서로가 서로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면은 사고도 불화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준비를 하시면 서로가 양보를 하시고, 이분들은 사십네 살 이분들은 어, 이분들도 사실은 이 기도를 하는 거는 우리가 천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이분들도 기도를 조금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제를 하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남녀 간에 이별수가 있는 것도 이별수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 불화가 들어오는 것도 가정의 불화를 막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참고하시고 어, 좀 서로가 좋은 일이 있다가도 나쁜 일이 있고요. 이 달이 좋으면 저 달이 나쁘고 이 달이 나쁘면 저 달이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가정의 불화라는 거는 좀 안 좋죠. 안 좋지만은 이분들도 좀 칠성 천신에다가 이렇게 공을 들이고 남녀간에 좀 이렇게 해주시면은 가정의 화목함도 들어오고 행복한 일도 들어오고 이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별수도 막아주고 하니까 또 답답하신 분들은 저희들한테 와서 상담도 하시고 하면은 해결을 봐줄 수가 있습니다. 오십여섯 살 용띠 분들은 참 말도 잘하고 뭐 하는 것도 진짜 일하는 것도 열심히 잘하고 살아가는 것도 열심히 잘하고 지혜가 있고 참 총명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어, 운은 나쁜 운은 아니 들어오고 있지만은 좋은 운이 비춰줍니다. 좋은 운이 비추면은 우리가 운을 받아줘야지 됩니다. 운이 비칠 적에는 어, 이런 어, 산문을 열어주고 운문을 열어주시면은 모든 하는 일이 성공이 비칩니다. 그렇지만 사람마다 색깔이 틀리듯이 어, 성격도 다 틀리듯이 어, 또 우리가 이렇게 하려는 마음 먹는 것도 각자마다 다 소원이 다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소원이 될 것 될 것 될 것 같으면서도 어, 결정이 날 것 날 것 같으면서 결정이 안 나는 수가 있죠. 이런 분들은 저희들한테 상담도 한번 해보시고 이분들은 문을 좀 열어주시고 운문을 좀 열어주셔야지만은 성부를 봅니다. 운을 받아들입니다. 성공이라는 거는 비칩니다. 성공이 안 비치는 건 아니고 운도 들어올라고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운이 들어올라고 이러는데도 잠잠하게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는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지만은 그래 산문 운문을 좀 받아주시면은 내가 마음문 떴문 것을 모든 것을 이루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운이 주다가 또 막혔다가 주다가 막혔다가 하는 이런 번복으로 이렇게 되는 분들이 주로 오십여섯 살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운을 한번 받아주세요. 그러면은 그는 게 왔다가 쉬다가 왔다가 쉬다 하는 게 그게 없어집니다. 없어지면은 우리가 본인들이 알아채야 되는데 몰라서 넘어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거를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본인들이 자신들이 잘 아시고 와서 상담 한번 해가지고 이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로.
문을 열어주세요. 산문을 열어주고 운문을 받아주세요. 그러면은 재수도 보고 성공이라 하는 게 보입니다. 육십여덟 살 이분들도 참 육십여덟 살이지요. 이분들도 참 주로 이 불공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면서 이분들은 사주에 좀 망신살이 들어가가 있어요. 살아가면서도 그렇고 칠월 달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망신살이라는 거는 좀 이래 수시로 이렇게 해가 바뀌면은 이렇게 몇 년마다 하면서 이래 망신살을 삼 년마다 하면서 이 망신살이 보입니다. 그래 보이는데 이분들도 돈이라는 걸 있죠. 재물이라는 거는 이분들도 육십여덟 이분들도 재물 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운이 들어오고 있는데 주로 보면은 재수는 들어가 있어요. 돈문도 널리고 있습니다. 어, 육십여덟 가지신 분들은 재물이 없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재물이 주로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몸 조심도 좀 하셔야 됩니다. 몸 조심이라는 거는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럴지는 병원에 가서 병원 선생님한테 진단도 안 받아보시고 또 저희들한테 와서 상담도 안 받아보시고 이분들도 조상에서 재수를 줍니다. 조상에서 재수를 주시고 이분들은 조상에서 재수를 주는데 조상이 참 이렇게 회원을 안 해주신 분들은 조상 회원을 한번 해주세요. 회원을 해주시고 조상을 천도를 한번 해주시고 나면은 좋은 일이 비칩니다. 좋은 일, 좋은 일에서 더 좋은 일이 비치거든요. 그렇지만 이분들은 지금 칠월 달에 어, 저게 구설수 십이 관재수가 비칩니다. 구설수 십이 관재수라는 거는 내 운에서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돈도 있고 재물도 있고 그런 것도 지금 좋아요. 좋지만은 좀 이래 운에서 이게 비치는데 관재수 십이 이런 게 구설수가 비칩니다. 그걸 비칠 적에는 어, 이거를 저희들한테 와서 찾아와서 상담을 하시고 이 구설수 십이 관재수 이거를 막도록 하세요. 그러면은 이게 소멸됩니다. 어, 혼자서 해결 볼라 하지 마시고 우리가 혼자서 해결 볼 일이 따로 있습니다. 또 저희들한테 와서 상담을 하시면은 그거 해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용띠 가지신 분들.